아, 안녕하세요. 세상 돌아보기입니다. 아, 오늘은 보자 이천이십이 년 유월 십칠일이네요. 아, 오늘은 음, 원래 하루 좀 쉬려고 했는데, 예, 또, 또 쉬려고 또 오토바이를 타고 나갔었죠. 그래서 모신기가 다 끝난 논길을 좀 오토, 오토바이를 타고 좀 달렸었는데, 점심을 먹고 먹으면서 이렇게 보니까 구독자가 삼만 명이 오늘 넘었더라고요. 마침 점심 무렵에. 그래서 어, 어떡할까, 뭐 숫자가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닌데 지-, 그냥 지나가야지 하다가 전형적인 기념식 이런 게 아니라 채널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어, 짧은 영상을 하나 이제 급하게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어, 뭐 제 사-, 개인적인, 어, 뭐랄까 배경에 대해서는 한, 한 세 달 전에, 예, 대선 무렵에, 어, 제가 뭐 자세히 올린 바가 있지요. 그래서 오늘은 음, 제가 채널을 어떻게 운영하는지, 어, 거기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면 여러분들이 제 채널의 내용들을 보시는데 좀 도움이 될 수도 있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 제, 어, 사진 속 사진은, 어, 윈도우, 어, 배경 화면에 빙이라는 그 선택을 하면 이렇게 하루에 한 번씩, 어, 배경 화면을 바꿔줘요. 어, 그 중에서 제가, 어, 눈에 띄어서 이렇게 캡처해서 놔둔, 놔둔 것인데, 아마 여러분들이 제가, 아, 하루하루 지내는 걸 보신다면은 아마 <laughs> 이, 이런 느낌 드실 거예요. 예. 아, 아, 좀 외롭게 산다, 아, 뭐 고립되어 산다, 아, 그렇지만 상당히 또 자유스러워 보이고 좋네, 뭐 이런 생각들이 아마 드실 거예요. 이 그림 속에 있는, 예, 그런 게 조금 비슷한 분위기가 아닐까 싶네요. 음. 자, 그러면 세상 돌아보기, 예전에 이제 이걸 좀 오래 보신 분들은, 어, 건강 문제 이런 거를 걱정하실 수가 있는데, 음, 많이 아팠었죠. 예, 많이 아팠었는데 지금 이제 이 작업하는 것도, 어, 하루에 한 개 꼴로 계속 올리려면은, 어, 작업에 공이 많이 들어요. 예, 그래서, 어, 힘들지죠. 힘들죠. 예, 시간도 그렇고, 어, 정신적으로 많이 힘듭니다. 예, 계속 집중을 하고 생각을 해야 돼서, 음, 뭐 자료 찾고 자료 읽고 하는 그런 부분들도 있긴 한데, 근데 다행히, 어, 제 건강은 뭐 약은 계속 먹고 이런 건 있는데 건강은 많이 좋아졌어요. 그래서 제 나이 또래, 에, 하고, 어, 보통 심지어는 <laughs> 어, 뭐 보통 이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정도로 괜찮아요. 예, 그래서 그런 점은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지금 채널을 운영하는, 세상 돌아보기 채널을 운영하는 그것이, 아, 나한테 맞다. 아, 저는 저한테 맞지 않는 일은 잘 못합니다. 예, 힘들어하고 건강도 안 좋아지죠. 지난번에 건강이 안 좋아진 것도, 예, 힘들어진 것을 억지로 하려다가 보니까 그래 된 것이었는데, 그래서 그런 부분이고, 또 건강을 잃는 과정에서, 그리고, 어, 뭐 목숨이 간당간당할 수도 있, 있다 이런 생각이 들 때 많은 것들을 버렸어요. 예, 욕심을. 어, 뭐 어떻게 보면 욕심이 없을 수는 없는데 살아있는 것 자체가 욕심인데, 어떻게 보면은 과거에 집착했던 것들, 집착이라고 해야 되겠죠. 어, 어, 큰 집착들을 몇 개 버렸더니 엄청 좋더라고요. 예, 그래서 여러분도 만나게 이제 되-, 됐습니다. 자, 그런 정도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작업 과정은, 주제의 선정은, 어, 뭐 여러분들이, 제가 댓글을, 어, 잘 안 봅니다. 예, 사실은. 그래서, 어, 제가 이제 제 채널 운영자니까 댓글을 보면 댓글에, 어, 이렇게 보여주는 디폴트가 뭐냐면 기본 설정이 이제 사람들이 많이 반응한 댓글부터 보여, 보여, 어, 보여줘요. 그래서, 어, 가끔 이렇게 막 분쟁이 발생해서 댓글 수가 급격히 늘어나고 이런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제가 좀 가서 보-, 보고, 보고, 보거나 그러는데, 대부분은 뭐, 어, 한, 한 페이지, 두 페이지 이런 식으로 보면은 대충 분위기를 알기 때문에, 또 너무 많이 제가 보게 되면은, 음, 제 채널이 아닌 것 같아요. <laughs> 네. 예전에 제가 하고 세상에 하고 싶은 이야기를 하, 아, 하고 싶어서 만드는 거기 때문에 그 정도로 하고 있고요. 보면 되게 좋은 제안들이나 이런 걸 해주시는 분들도 계신데 제가 못 읽어서, 어, 그런 분들이 섭섭해할 수도 있어요. 제가, 어, 댓글을 읽어서 그걸 반영하는 그 경우는 사실은 거의 없어요. 혹, 혹 잘못된 정보를 지적하시는 경우가 있으면 그때는 즉각 즉각적으로 빠른 시간 내에 대응하려고 이제 노력을 하는 거고, 또 그리고, 어, 이게 뭐 그렇게, 어, 구독자가 많은 그런 채널은 아닌데, 어떻게 보면은 이런 구독자 숫자도 보면은 이런 내용 저 말하는 거 어눌하고 하잖아요. 지금도 좀 힘들거든요, 사실은. 아, 말을 어릴 때부터 되게 막 조리 있게 하고 이러지는 못했어요. 예. 생각하는 건 좋아하는데, 예. 그렇기 때문에, 예, 그런데 내용 다루는 것도 뭐 인기 다양한 분야를 다루는 정치도 있고 뭐 군사도 있고 뭐 문화도 있고 <laughs> 뭐 여러 가지가 많기 때문에 조회수 들쭉날쭉하고 이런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뭐 그런 걸 감안할 때는 많은 분들이 보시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지요. 예. 그래서, 어, 작업 과정은 뭐 주제의 선정이라는 부분, 아까 주제 선정 말씀드리다가 좀 돌아갔네 보니까, 어, 그냥 제가 중요하다고, 어, 저는, 어, 이 대충의 큰 흐름에 대한 생각은 있다고 생각합니다. 스스로에 대해서. 아, 우리나라도 그렇고 어떤 세상이 돌아가는 바, 아, 그리고, 어, 우리가 해야 될 바, 세상이 해야 될 바, 또 누가 뭘 해야 될지, 또 누구는, 예, 누구는 어디서 잠깐 혼이, 혼이 나야 될지, 또 기타 등등 쉽게 이야기하면 그런 거죠.
그런 거에 대한 큰 흐름에 대한 좀 생각은 있어요. 그건 어릴 때부터 제가 관심이 있었던 분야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 맥락에서 어, 세상의 일을 이렇게 보다가 그게 뭐 인터넷일 수도 있고 지나가다가 뭐 광고를 볼 수도 있고 뭐 문자를 언뜻 보다 그럴 수도 있고 하늘을 쳐다보다가 생각이 날 때도 있고 그래요. 예. 그러면 어, 저하고 어, 제가 가지고 있는 틀에 탁 스치는 부분이 있는 거면은 그게 선정이 됩니다. 예. 그래서 주 작업은 이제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리려면은 자료를 통해서 가급적 말씀을 드려야 되기 때문에 자료 찾는 거. 어, 요즘 인터넷이 있으니까 어렵진 않고 정말로 모든 정보가 거의 다 있더라고요. 예, 심지어는 논문도 이걸로 다 검색이 됩니다. 예. 우리나라 거는, 외국 거는 뭐 좀 귀찮게 해야 되는 부분이 있던데, 그렇게 하면서 슬라이드를 만들어요. 슬라이드 만들고 어, 피피티로요. 어, 그리고 이제 슬라이드를 뭐 몇 번 고치겠죠. 어, 뭐 눈을 떠, 눈에 띌 만한 적절한 참고 사진 같은 것도 찾고 뭐 그러면서, 그리고 이제 그걸 몇 번씩 이렇게 준비를 하다 보면 대충 어떤 식으로 어, 말을 풀어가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죠. 어, 그러면 이제 에, 녹화를 할 때는 어, 그냥 애드립입니다. 예, 떠오르는 대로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이제 어, 특정 주제나 어떤 좀 음, 저한테는 좀 어려운 음, 그런 내용들이 부딪히면은 어떨 때 드물지만 한 세 번, 네 번 정도 어, 녹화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마음에 안 들어서. 어, 그리고 제가 이끌어 나가는 어, 말이 맞지 않아서. 예. 그러면 이제 그 정도는 이제 뭐랄까 편집으로 고칠 수가 없는 부분이죠. 음, 방향이 어긋나갔으니까. 어, 그럴 때도 이렇게 여러 번 해보면 할 때마다 말이 매번 같은 경우는 없- 없는 것 같아요. 예. 자, 그렇고, 어, 예전에 어떤 분이 책 이야기를 한번 하셨는데 몇 달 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저는 뭐, 여기가 제 서재방입니다만 뒤에 책들이 쭉 꽂혀 있는데 책을 어, 뭐 많이 보거나 뭐 이러진 않습니다. 예, 많이 보진 않고 깊게 읽는 편입니다. 깊게 읽고 나이가 들면서 토시까지 볼 때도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저자를 엄청나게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예. 이 저자의 신뢰성이 없으면 아무리 재밌는 책이고 뭐 밀리언셀러라도 좀 보지 않습니다. 그건 제 경험에서 나온 겁니다. 예. 그 사람의 책을 본 적도 있고 그 사람의 인생을 어떻게 살아가는지도 봤단 말이에요. 음. 아, 그러면 그게 일치가 돼요. 예. 아무리 훌륭하다고 세-, 서평이 좋은 책이라도 그 저자가 아니, 삶이 어, 기울어져 있으면은 그 책도 아, 저한테 별로 도움이 되는 게 없, 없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러, 그렇게 하면은 세상에 수많은 책을 많이 골라낼 수 있어요. 예, 골라낼 수 있고 그중에 내 관심사를 골라서 읽는 거기 때문에 정말 좋은 책을 만나고 좋은 저자를 만나면 반갑죠. 반갑고 소중하죠. 그래서 길, 깊게 읽고 생각을 하는 거죠. 왜냐하면 내가 그 저자의 색깔, 세, 에, 생각을 일방적으로 받는 게 아니잖아요. 저도 오십 년 이상을 살았기 때문에 이, 이것저것 하면서 제 생각도 있지요. 아, 그래서 그 저자의 생각과 이렇게 만나는 거죠. 어떻게 보면. 음. 그 과정에서 이제 많은 생각들이 나고 한 줄 읽다가도 뭐 방안을 배, 배회하기도 하고 뭐 그런 거죠. 예. 그게 이제 제 책 읽기의 방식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최근에 요즘은 이거 하느라고 사실은 어, 책 같은 거 잘 못 봅니다. 되게 필요한 거 있으면 좀 보긴 해요. 책은 제일 오래 깊게 봤던 책은 뭐 탄허에 관련된 책이었던 것 같아요. 예. 이런 사람을 새로 만나게 된 거죠. 그래서 탄허에 대한 내용을 아마 다른 아, 스님 하나가 박사학위 논문을 쓰면서 그 논문이 책으로 나온 게 있어요. 최근에 나온 거예요. 그래서 그거가 어, 참 새겨서 읽을 만한 책이다. 아, 탄허의 생각의 폭이 대단하다. 예. 어, 정말로 어, 우리를 이제 사랑했던 사람이다. 음. 이런 느낌이 강하게 왔고 천재다. 뭐 이런 생각도 들었죠. 예. 그래서 그 사람이 남긴 말 토시 하나하나가 소중하고 진짜 이 말을 했나? 이렇게 <laughs> 확인하고 싶을 정도, 예, 그런 거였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어, 제가 채널을 운영하면서 어, 배운 점도 많이 있습니다. 어, 이게 배웠다는 게 그 예전에는 내가 이런 걸 잘 못한다고 생각하지 않았는데, 이런 게 부족하지 않았다고 생각했는데 막상 부딪혀 보니까 되게 많이 부족했던 거, 새로 깨우치는 거, 이런 겁니다. 그게 제가 용기가 참 부족하다. 음, 내가 좀 더 용기를 있게 해야 된다. 좀 더 배포가 있어야 된다. 이런 걸 새로 깨우쳤어요. 전 저, 제가 용기가 부족하다고 생각한 적이 별로 없었거든요. 항상 아, 사회생활, 직장생활 할 때도 있으면 손 들고 먼저 말을 하는 스타일이었는데, 예. 한 걸음 더 나아가기 위해서는 더 큰 용기가 필요하고 그 부분이 많이 있더라고요. 제가 더 용기를 내야 되는 부분이. 그런 부분이고, 또 하나는 정성이죠, 정성. 저는 우리 한국 사람들이 여러 가지 좋은 특질, 예, 우리 한반도에 사는 사람들이 여러 가지 좋은 특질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어, 세상을 한번 이끌어 볼 만한, 세상에 희망을 줄 수 있는, 뭐 벌써 그런 부분들이 군데군데 있죠. 어, 희망을 줄 수 있는, 어, 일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런 좋은 특질들을 가지고 있는데, 뭐 머리도 좋고, 뭐 그런 것도 있는데, 노래도 잘하고, <laughs> 네. 신명도 있고, 어, 그런 건데, 그 중에서 제일 뛰어난 거는 상대적으로 저는 정성이라고 생각해요. 정성. 나머지는 뭐 이만큼, 이만큼 차이인데 정성의 차이는 큰 것 같아요. 예. 그게, 어, 우리를 바르게 만들어주기도 하고, 일에서는 더 성과를 많이 내게 해주기도 하고, 우리가 이렇게 멀리 정도에서 벗어났다가도 다시 돌아오게 만드는 게 정성이잖아요. 열심히 한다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정성이라는 게. 정성이라는 것은 하늘과 하늘의 뜻과 나의 뜻을 맞추는 거예요. 그죠? 저는 그렇게 이해를 합니다. 정성이라는 것을. 음.
그래서 네가 할 바를 다 하고 어, 하늘의 뜻을 기다린다는 거예요. 그게 진인사 대천명 그겁니다. 거기서 진인사 하는 게 <laughs> 정성이죠. 그게 그런 마음가짐이 우리나라 사람들한테 상당히 강해요. 정성. 예, 항상 하늘에 빗대서 나를 판단하고 어, 잘못, 잘잘못을 가리죠. 예, 그런 게 요즘 좀 약해지긴 했는데 그래도 세상에서 그 일 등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런 부분 제가 정성을 더 기울여야 된다. 정말로 정성을 기울이면 있잖아요. 별로 안 힘들더라고요. 예, 그게 정성이죠. 내한테 힘들게 하면 그거는 제 정성이 아니에요. 왜? 나의 <laughs> 내가 받은 천성하고 <laughs> 예, 내가 하고자 하는 바하고 맞지 않는 거예요. 음. 예, 정성이라는 것은 자기가 할 수 있는 선에서 자기가 잘 잘할 수 있는 걸 가지고 어, 하늘의 뜻을 쫓아, 쫓아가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게 이제 우리가 옳다고 생각하는 것이죠. 예. 자, 그런 점에서 정성이라는 게 뭔지 그런 거를 다시 한번 생각해 이제 보게 됐고, 자, 끝으로 이제 채널로 뭘 내가 그러면 하고자 하느냐 이런 부분이 있죠. 뭐, 뭐, 저 동영상으로 뭐 많이 보시니까, 어, 제가 하고자 하는 바가 뭔지는 아마 아시겠지만, 제 입장에서 설명을 해보자면은, 저는 젊을 때부터 그, 어, 그런 생각이 강했어요. 어, 항상 죽을 때 어떻게 죽으면 행복하게 죽을까? 예, 이제는 이제 중년이 훌쩍 넘어갔으니까 아직 요즘 오십 대라고 해도 노인이라는 소리 안 하지만은 살 날보다는 이미 산 날이 많잖아요. 예, 그러면 이제 죽음에 대해서 생각을 할 때도 있죠. 어, 여러분도 아마 그럴 겁니다. 그리고 저는 또 많이 아, 아팠을 때 더더욱 그랬죠. 예. 그래서 어, 죽을 때 가장 행복하게 죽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 그게 사실 되게 중요한 이슈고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이슈예요. 음, 그게 뭐 종교가 그걸 다루기도 하죠. 최근에는 많이 기복으로 흘러서 조금 그렇지만은 남을 도우는 거죠. 남. 음, 예, 남을 많이 도와줬다. 예, 그러면 죽을 때 행복한 거예요. 예, 그게 꼭 정신적인 것만은 아니에요. 내가 자식을 낳아서 이렇게 씨를 뿌리는 것도 어떻게 보면 우리 인류를 위한 도움이잖아요. 그죠? 예, 그거는 내, 나의 의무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그렇지 않으면 우리 인류가 존재하지 않을 테니까. 그래서 그거를, 그거는 이제 동물들도 그렇게 하죠. 동물들도. 그렇지만 사람이니까 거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간다면 나와 혈연이 아니더라도 인류 전체의 안위 그리고 세상 자연하고 조화롭게 지낼 수 있게 내가 살면서 배운 것들을 던져주고 가는 거, 넘겨주고 가는 거, 어떤 방식으로든지, 예, 그렇게 하는 것이 세상을 가장 만족하게 사는 방식이다. 예.
이제 그런 생각들은 젊을 때부터 있었어요. 근데 뭐 계기가 없죠. 계기가 없었는데 이제 세상 돌아보기 채널을 하면서 그 계기가 됐고, 그러면서 좀 전에 말씀드린 용기, 뭐 정성 이런 것들을 배우게 됐죠. 예, 이런 게 내가 부족하구나. 이때까지 나하고 잘 안 맞은 옷이었구나. 그걸 정성이라고 생각했었구나. 어, 나를 상해가면서까지 어, 그런 건 아니다. 뭐 이런 말씀 드리고 싶고, 조금 더 이제 넓게 말씀을 드리면은 이영희라는 사람이죠. 어, 제가 젊을 때 학교 다닐 때 이 사람 책을 보면서 뭐 이 사람을 어, 뜻을 존중한다, 뭐 사상을 추종한다 이런 건 아니고 접근하는 방식, 아 우리나라도 이런 사람들이 있구나, 이런 걸 느끼, 느끼게 해준 양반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이 사진을 등장시킨 이유는 아주 이십 대에 본 내용인데 지금도 기억나는 내용이 있어요. 예, 어, 그 사람이 쓴 책에 이런 게, 책 내용에 이런 게 나와요. 그 내용이 기억이 난다는 거예요. 이 사람이 버클리 대학에, 미국 버클리 대학에 그 교환 교수로 갔다 오는 그런 내용이 어디, 어디 책에서 있어요. 예. 그러면서 이 사람은 사, 사실은 좀 미국에 대해서 반대하는 그런 입장이었거든요, 당시에. 그러면서 미국이라는 나라의 강점이 무엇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이런 이야기를 해요. 미국은 아직도 밖에 나가서는 되게 막 골목대장처럼 확 이렇지만은 미국 내부에 들어와서 보니 아직도 자기를 고칠 수 있는 힘이 있더라. 이 나라가 뭔가 잘못을 하면 그 잘못을 수정하는 힘이 아직 강하게 작동하고 있더라. 아, 그래서 이 나라가 강하구나. 바깥으로는 저렇지만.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음. 그래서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느냐 하면 지금 우리나라가 처한 환경이 그렇습니다. 아, 저는 우리 민족한테 기회가, 우리 한반도에 사는 사람들한테 기회가 왔다고, 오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어, 그러면 뭐가 필요하느냐. 그리고 지금 새 세상을 향해서 이제 나아가려고 하는 형국이고, 그런 마디에 지금 딱 맺혀 있다. 음. 그럼 우리한테 필요한 역량이 무엇이냐. 예. 스스로 잘못된 것을 고치고 스스로 희망을 찾는 법을 배워야 될 때다. 예. 여태 우리가 수천 년간 이 한반도에서 어떻게 보면 우리 아주 고대의 선조들과는 다르게 우리가 위축돼 살았다. 음, 간혹 우리에게 깊숙이 있는 에너지를 느낄 때가 있지만 이제는 몇, 오래된, 오랜 세대를 거쳐서 다시 그걸 발굴해내야 되는 입장이다. 음, 그래서 우리가 좀 더 자신감을 가져야 되고, 그 자신감은 스스로 반성하고 그 똑같은 잘못을 다시 하지 않는 거, 그리고 주변을 도와주는 거, 어, 이런 데서 나오는 것이다. 예. 그래서 우리가 지금 닥치고 있는 어, 이 정치 현실도 그런 것을 나한테 깨우쳐주기 위한 어, 기회다. 예, 기회다. 누가 준 게 아니고 떨어진 거잖아요. 세상의 흐름에 따라서. 예. 그래서 우리가 어, 정성 그리고 용기 이런 단어들을 더 떠올려 봐야 되는 기회를 부여받았다. 우리 스스로한테. 음. 그 정도면 충분할 줄 알았던데 그게 아니었다. 직접 부딪혀보니까 더더욱 그렇다. 예. 제가 채널을 운영하면서 느낀 거랑 똑같은 상황이 예, 우리나라 전체 그리고 세상의 흐름의 전체에 지금 맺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한테 강한 어, 어, 혼돈이 왔다는 것은 어, 우리한테 더 강한 어, 배움의 기회가 부여됐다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저절로 잘 될 것이다. 당연히 아니겠죠. 예. 음. 우리는 거의 정성으로 대답해야 된다. 음. 여태까지보다 더한 정성으로. 예. 자, 그런 생각을 하, 하기 때문에 그것이 이 제가 제 처한 입장에서 어, 할 수 있는 정성이다. 이 채널을 운영하는 것이. 그래서 어, 주위 사람들한테 도움이 되는 것이다. 아, 이런 생각입니다. 예. 자, 아, 오늘은 어, 구독자 삼만 기념으로 세상 돌아보기 채널을 운영하는 운영자의 채널 운영에 대한 아, 이야기를 한번 드려봤습니다. 여기까지 하게 할게요. 네.